안녕하세요. 박교수입니다. 오늘 도지코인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횡보하고 있는 이 모습 시장 끝난 게 아닙니다. 유동성 돌아오고 자본도 다시 들어오고 있어요. 자, 조정은 단순한 숨고르기일 뿐입니다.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볼게요. 먼저 시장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코인베이스는요, 12월 시장이 본격적인 회복 구간에 들어선다고 진단했습니다. 이 판단의 근거는 명확한데요. 먼저 유동성 개선을 들 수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 위험 자산으로서의 유동성이 빠르게 복귀되고 있는데 이는 crypto 시장 전체 시가총액 회복과 정확히 맞물리는 흐름이에요. 두 번째는 자본 유입 증가를 들 수 있어요. 기관 장기 투자자들의 매도 비중이 줄고요. 신규 자금 유입 속도가 증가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거래소 보유량 감소는요, 매도 압력의 축소를 의미하죠. 마지막으로 연준 금리 인하 기대감이 확대되고 있는데 이는 과거 사이클에서 항상 crypto 상승장 초기 신호로 작용을 했죠. 요약하자면 비트코인 중심으로 시장 전체가 risk on 모드로 전환되는 구조적 변화가 시작됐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뉴스에서 말하는 핵심은 도지코인 하락이 끝나고 안정을 찾고 있다라는 겁니다. 가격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0.14달러 근처에서 꾸준히 유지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반등 준비 신호라는 거예요. 도지는요, 하루 동안에 0.137에서 0.148달러 사이에서 움직였는데 이건 변동성 크지 않고 딱 지지를 지키는 움직임입니다. 이런 흐름은요, 보통 세력이 바닥에서 물량을 모으는 전형적인 패턴이죠. 그리고 분석가들이 말한 트리플 누적 패턴요. 비슷한 구간에서 세 번 바닥을 만들고 버틴다는 건데 이런 패턴 나오면 역사적으로 큰 상승 나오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일부 분석가들은 0.2달러까지 추가 가능성을 언급한 거예요. 이제 도지코인 차트 보시면요. 쭉 밀린 다음에 같은 가격대에서 여러 번 저점 만드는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 이건 세력이 이 가격 밑으로는 보내지 않겠다는 뜻이죠. 세력이 진짜로 나갔으면 저점을 계속해서 갱신시키면서 아래로 뚫어버렸을 거예요. 여기 구간은 우리가 이제 받는 구간이고 더 싸게 줄 생각도 없고 이 아래는 방어한다는 거죠. 캔들 모양도 눌림 이후에 몸통 작아지고요. 위아래 변동폭도 줄어들죠. 하락 의지가 식었다는 겁니다. 세게 밀고 싶은 사람도 없다는 거고 하락 추세가 아니라 힘 빠진 조정 그리고 횡보에 가깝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올라갈 구간 맞거든요. 그런데요, 절대로 올라가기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오히려 이런 횡보 자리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게 언제 던질지 미리 생각해 두는 겁니다. 시장 흐름에서는요, 꼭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눌림은 언제든지 나온다는 거. 그리고 세력이 짜놓은 판을 우리가 바꿀 수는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흐름을 정확히 읽는 사람은 살아남아요. 세력은요, 이미 자기네들 일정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정확한 자리에 들어가서 욕심 부리지 않고 나올 줄 아는 거죠. 많은 분들이 여기서 무너지세요. 조금 더 가겠지, 조금 더 가겠지. 이 욕심 한 번에 지금까지 지켜온 수익을 전부 토해냅니다.
특히 앞으로 일정들이 남아있는 만큼 지금은 무조건 빠지는 법을 알아야 되는 구간이라는 거죠. 그럼 도대체 언제 들어가서 언제 빠지란 말이냐. 차트 흐름을 보시면 한 가지 중요한 결론이 나오죠. 지금 도지코인 세력이 가격을 관리하고 있다는 건데 이 말은 뭘 의미하냐. 지금 도지코인의 방향이요, 차트가 아니라 일정이 그 방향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도지코인은요, 지금 대형 이벤트를 딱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앞으로 도지코인 투자하실 분들은 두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먼저 lockup 해제, 두 번째가 토큰 소각 이벤트인데요. 앞으로의 가격 흐름, 이 두 가지 이슈에 의해서 완전히 갈릴 겁니다. 이번에 가장 위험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큰 기회가 되는 이벤트가 바로 lockup 해제거든요. 이게 대체 뭔지 감을 잡으셔야 합니다. 코인 시장에는요, 재단과 고래들이 묶어둔 물량, 즉 시장에 바로 던질 수 없도록 잠가놓은 물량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 규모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거예요. 현재 공개된 데이터 기준으로만 봐도요, 약 10억 달러 이상 잠겨있는 상태입니다. 그냥 농담이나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 전체를 흔들어버릴 만한 사이즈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 물량을 아무 때나 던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처럼 아, 오늘 불안하네 하고 그냥 시장가로 매도하는 구조가 아니고 정해진 일정, 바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만 시장에 풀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Lockup 해제가 오기 전에 항상 가격 펌핑이 먼저 나옵니다. 왜냐하면 재단과 고래들도 자기 물량을 최대한 높은 가격에서 처분하고 싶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lockup 해제를 앞두고 일부러 랠리를 만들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구간이 반드시 온다는 거죠. 즉 흐름은 거의 공식처럼 흘러갑니다. Lockup 해제 전에 펌핑, 그 다음에 lockup 해제가 되죠. 그 다음 매도 폭탄을 투하합니다. 그럼 당연히 대폭락이 나온다는 거죠. 이건 수많은 코인들이 반복해온 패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 팩트가 하나 더 있어요. 보통 lockup 해제 직전에는요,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매우 흔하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면 답은 하나라는 거예요. 공포에 털릴 게 아니라요, 타이밍을 잡으셔야 된다는 건데요. Lockup 해제는 위기이지만 동시에 폭발적인 수익 기회라는 거죠. 실제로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 처음 보는 흐름 아니에요. 이미 과거 리플에서도 대규모 lockup 해제 전에 시세를 뻥튀기 했다는 폭로가 터져나왔던 적이 있었죠. 암호화폐 규제가 명확하게 정비되지 않은 현재 코인 시장에서 lockup 해제로 인한 시세 부양 이벤트는요, 뒤에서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UX링크 2024년에 10배 상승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이거 우연 아니라는 거예요. Lockup 코인에는요, 공식이 있습니다. 이 공식 모르면 평생 물려요. 흐름은 항상 똑같습니다. Lockup 한 달 전에 이렇게 조용히 매집되는 구간이 있고요. Lockup 2주 전부터는 세력이 슬슬 물량 정리 시작합니다. 그리고 lockup 직전에는 가격 펌핑하면서 추격 매수자들 다 학살시켜버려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요, 펌핑 이렇게 터지고 나서 들어간 사람들은 100% 물린다는 거예요. 하루 이틀 반짝도 아니고 장대양봉 이렇게 미친 듯이 연속으로 터지면서 수직 상승합니다. 이때 쫓아 들어간다고요? 아니요, 절대 올라가는 속도 못 이기고요. 매도 못하고 그냥 고점에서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자, 남들보다 빨리, 남들보다 안전하게 이렇게 저점에서 선점해야 되거든요. 솔레이어 400%, 퍼지펭귄 500%, 크로노스 400%, 이게 다 운이라고요? 천만에요. 이거 다 전략입니다. 차트가 아니라 일정 이벤트로 먹은 수익이라는 거죠. 그런데요, 여기서 정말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번에 도지코인은요, 단순한 lockup 해제 이벤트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토큰 소각 이벤트까지 동시에 겹쳐 있는 구조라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폭발적인 슈팅 나올 조건 이미 갖춰졌다는 얘기고, 쉽게 말해 이번 상승 그냥 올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역대급 파동으로 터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게요. 많이 올라간 코인은 무조건 크게 조정이 온다는 시장의 철칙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런 이벤트성 코인은 기술적 분석이나 차트 패턴 매매로는 절대 못 이긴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미 정해진 일정대로 움직이는 시나리오 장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오직 일정이고 바로 날짜라는 거죠. 그리고 목표가 역시 차트로 잡는 게 아니고요. lockup 해제 시점 기준으로 이렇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된다는 거죠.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대응 자료집 못 받으신 분들은요. 010-5944-9909 여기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이렇게 이번 lockup 일정, 정리 타이밍, 목표가, 전략까지 자료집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고요. 100% 무료로 지금 대응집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시고 도움 안 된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셔도 되세요. 부담 절대 가지실 필요도 없고 손해보실 일도 없습니다. 다만 제가 진심을 담아서 영상 이렇게 제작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더 알차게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